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구월 십일일 금요일 매일 성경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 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베냐민을 포기할 수 없는 야곱이 양식을 구하는 문제로 괴로워합니다. 그때 유다가 자기 목숨을 담보로 야곱을 설득하고 야곱도 베냐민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얍복나루에서 씨름하던 야곱이 다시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그는 베냐민을 지킬 수 있다면 잠시 시므온에 대해 눈 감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극심한 기근 앞에서 그는 마지막까지 붙들고 있던 베냐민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군가를 희생하여 얻는 평화는 진정한 것일 수 없습니다. 야곱이 의지할 것은 아끼는 자식도 아닌 양식도 아닌 얍복나루에서 만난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야곱 자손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담보하는 유다의 모습은 유다 자손, 곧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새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자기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의 희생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맏아들로서 형제인 우리를 구원하시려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주님의 결단과 순종을 묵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는 우리 안에도 이런 사랑이 심겨져 곤경에 처한 세상을 위해 우리가 결단하고 나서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는 야곱이 온 가족의 생명을 위기에 빠뜨렸음을 지적합니다. 그는 양식을 사오라는 야곱의 말에 아우를 데려오라는 요셉의 말을 전하며 베냐민을 데려가는 것만이 온 가족이 살 길이라고 말합니다. 내 생각을 고집하느라 문제의 핵심을 외면하거나 공동체를 어려움에 빠뜨린 적은 없습니까? 이 일과 관련하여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는 총리의 호의를 얻기 위해 예물과 갑절의 돈을 준비하도록 지시하고 동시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베냐민뿐 아니라 시므온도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는 말이 그가 비로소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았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그는 모든 일을 하나님의 처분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전적인 확신은 아니어도 자신을 부인하는 선택은 얽히고 설킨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자신이 기대하던 이상의 것을 응답받게 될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고 하느님께 삶의 모든 문제를 의탁할 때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 보이는 일도 그제서야 순조롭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위기 앞에서 고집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소서. 오늘 말씀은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라는 아주 명언이 제목으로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두 번째 애굽에 방문하는 본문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창세기 사십이 장에서는 요셉의 형들이 시므온을 애굽의 볼모로 잡혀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되돌아온 이야기를 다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양식이 떨어져서 다시 양식을 사오라고 지금 야곱이 얘기하는데, 그동안 양식을 먹으면서 목숨을 부지했지만 사실 지금 시므온이 애굽에 볼모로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가족들이 그 볼모로 잡아놓고 가지고 온 양식을 통해서 어찌 배불리 먹고 편안하게 살 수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마음이 편했을 리가 없어요. 아마 야곱의 아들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빨리 가서 시므온을 되찾고 양식도 더 사자는 요구를 그 아버지한테 계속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야곱이 고집이 정말 세잖아요. 아주 고집불통이 야곱. 아들을 또 하나 잃어야 된다. 사랑하는 아들을 또 하나 잃어야 된다. 그렇게 아들이 많은데 사랑하는 아들을 또 하나 잃어야 된다. 이러, 이것 때문에 지금 야곱이 절망감과 이 분노가 그냥 이 야곱의 마음을 휩쓸고 있어서 집안이 이게 엉망이겠죠. 분위기가 아주 그냥 쑥대밭처럼 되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야곱의 가정 자체가 화합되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해결해야 되는 것이 야곱 가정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해결책은 가족의 노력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질 그게 없죠. 답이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해결의 실마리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온 땅에 여전히 기근이 심하고 야곱의 집안에도 다시금 양식이 필요해진 거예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야, 양식을 좀 다시 사와라. 좀 더 사와라. 그런 이제 이유가 생긴 거죠. 그때 이제 가족회의가 다시 열렸고 유다의 설득을 중심으로 해서 어, 아버지 야곱을 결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야곱은 결국 하나님의 섭리에 굴복해야만 하는 거죠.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형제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야곱을 방문해야만 시므온도 데려오고 양식도 사올 수 있다, 이렇게 버틴 거잖아요. 결국은 이 가족회의를 통하여서 야곱의 가정이 하나가 됩니다. 의견을 모은 거죠. 그것은 최후의 아버지 야곱의 결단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애굽 이주와 또 민족적 위대한 역사인 출애굽 사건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그 전 단계 과정으로 어, 야곱 가족을 어, 이렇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일단 야곱의 가족 안에 있는 불일치와 어, 싸움박질하는 이 분위기, 이런 거를 이제 확실하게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아, 죄와 분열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가족을 단합시키는 거죠. 결국 이제 야곱의 결단에서 우리가 아, 역시 그래도 이스라엘이구나 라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야곱으로 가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요구한 아들들의 요청에 대해서 결국 결단을 내렸잖아요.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 사랑하는 라헬에게서 낳은 아들 베냐민마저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 고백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곱의 인간적인 기쁨 마지막 보루예요. 요셉도 죽었는데 베냐민마저 잃게 되면 나는 완전히 백발의 할아버지로 분노에 휩싸여서 스올의 골짜기로 내려가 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야곱. 다른 아들들이 볼 때는 참 매정한 아버지죠. 네. 하지만 어때요? 그래도 설득을 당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한 것은 자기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포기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만약 야곱이 끝까지 베냐민을 포기하지 않았다면 정말 기근으로 인해서 야곱은 베냐민을 잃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야곱이 이렇게 희생적으로 결단을 한 것이 결국 모두를 살리는 일이 된 거죠. 이러한 희생이, 이러한 결단이 보편적인 기독교의 진리와 연결됩니다. 실로 죽으면 살고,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낮아지면 높아지고, 버리면 얻게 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진리 아니겠습니까? 세상적인 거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것, 그런 일이 있을 때 비로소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가장 귀한 아들, 백세에 낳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잖아요. 포기했잖아요. 그랬을 때 만 백성의 아비가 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야곱의 그 노년의 유일한 기쁨인 베냐민을 내어놓았을 때 비로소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공동체가 형성되는 길을 열어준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한테 이것만은 하나님 앞에 내놓지 못하겠다라는 게 있나요? 나의 베냐민이 무엇입니까? 내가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무엇이 있나요? 아직도 하나님 앞에 포기하지 못한 베냐민이 있냐고요? 그 마지막 자기 영역이 존재하는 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오지 않습니다. 오더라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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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디게 올 것입니다. 잃으면 잃으리로다. 이건 마치 죽으면 죽으리로다 라는 그 에스더의 고백과 같지 않습니까? 나의 가장 귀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포기할 때 우리는 이제 세상에 기댈 것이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만을 바라보는 우리를 놀라운 은총으로 사랑하시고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야곱의 결단이 바로 우리에게도 일어나야 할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위기를 당한 자는 결단이 필요해요. 저와 여러분, 사업이 잘 안 되시나요? 인간관계 속에서 심각한 불안감이 있습니까? 가족 간의 불화가 있습니까? 위기를 당했을 때 바로 그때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위대한 결단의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결단의 기회들이 있는데 위기를 당하면 당할수록 마음이 막 급해지고 헷갈리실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결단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결단이 빨라야 위기를 빨리 벗어날 수 있거든요. 결국 자식들의 요구에 야곱이 설득을 당한다는 거.
아주 집요하게, 아주 간절히 자식들이 그렇게 설득을 하시면 좀 설득을 당해주세요. 네. <laughs> 위기가 있을 때 우리는 정말 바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판단한 바를 바로 실행을 해야 됩니다. 결단을 하면 바로 실행을 해야죠. 야곱은 결단하기까지가 어려웠지 결단하면 그냥 빨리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어, 오늘의 가장 큰 교훈이 다시 강조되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전능하신 하나님께 은혜를 바라는 거죠. 전적으로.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런 비장한 결심을 하는 야곱의 신앙. 이것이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모든 일의 최종 결정권은 하나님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위기를 당했을 때 결코 당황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마음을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바른 판단을 내리고 그것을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위기를 푸는 열쇠는 바로 하나님한테 있습니다. 위기 때 우리를 권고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시고 그로 말미암아 정말 홍해가 갈라지는 것 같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제 한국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 직원들의 안내를 잘 받아서 검역 절차를 잘 마치고 어, 무사히 통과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이천입니다. 저희 어머님 댁인데요. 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이곳에서 이제 십사 일 격리를 잘 마치고 또 계속 말씀 묵상을 하면서 또 이곳에 온 목적을 잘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은혜로 함께 하심을 인하여 함께 찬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